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고 찾아라 그리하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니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정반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19장 부자 청년의 이야기를 청빈신앙으로 해석하면 물질적인 것에 관심 두지 말라. 영적인 것을 추구하라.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무엇이든지 구하라. 이 땅의 물질을 누리고 살아라. 새 생명뿐만 아니라 풍성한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더 우스운 이야기는 또 이 말씀